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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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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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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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h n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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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아.
음? Wow!
와!
Wow!
Huh? Hello.
Mm.
Huh? Uh-oh. Uh, uh, uh. Help! Huh? Ouch. Uh. Hey!
Yeah!
Oh. Ouch! Yay! <laughs>
Oh, home. Um,
Uh,
Oh, yeah! Thank you. <laughs>
엄마 토끼 집에 불이 났어요. 와, 맛있는 냄새. 어디서 나는 냄새인지 같이 찾아볼까요?
아하, 엄마 토끼가 맛있는 국을 끓이고 있었군요.
음? <laughs> 당근, 무. 자, 무, 당근. 음, 너무 좋아. 어? 아가가 우네. 무슨 일이지? 아가, 아가, 엄마 왔어, 엄마야. 뚝뚝. 아휴, 맘마 줄까? <laughs> 잘 자라, 아가야. 엄마가 옆에서 토닥토닥 해줄게. 착하지?
피곤했던 엄마 토끼는 눕자마자 잠이 들었네요.
착하다.
주방에서는 아직도 국이 펄펄 끓고 있는데 엄마 토끼는 세상 모르고 자고 있어요.
음.
어머나, 큰일 났어요. 엄마 토끼가 가스불 끄는 걸 깜빡했더니 냄비에 불이 붙어서 집에 불이 났어요. 이 층에서 자고 있던 오빠랑 언니가 연기 때문에 깨어났어요.
<laughs> 아이고, 숨이 안 쉬어져. 어서 일어나.
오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불이야, 불이야. 어서 일일구에 전화해. 여보세요, 소방센터입니다.
아, 집에 불이 났어요. 어서 좀 구해주세요. 불길이 계속 세져서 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
진정하시고 주소 좀 말씀해주세요.
키키 묘묘거리 오 번 빨간색 지붕 건물이요.
접수됐어요. 곧 갈게요. 키키, 키키 묘묘거리에 있는 고층 건물에 불이 났대. 어서 출동하자. 알았어. 소방차 헬리콥터 출동!
불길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엄마, 엄마, 어서 일어나요.
오빠 토끼와 여동생 토끼는 엄마를 찾으러 이 층으로 서둘러 올라갔어요.
엄마, 엄마, 어서 일어나요. 어서요. 집에 불이 났어요.
세상에, 가스불 끄는 걸 깜빡했구나. 어서 일일구에 신고하렴.
이미 신고했어요. 소방관 아저씨들이 곧 올 거예요. 엄마, 나 너무 무서워요.
괜찮아, 착하지? 우리 물과 창문이 있는 곳으로 대피하자. 훨씬 더 안전할 거야.
불길이 위층까지 올라왔네요. 계단도 모두 불에 타버렸어요.
우리 죽으면 어떡해?
토끼 가족들은 꼭대기층 화장실에 갇혔어요.
얘야, 걱정 말거라. 소방관 아저씨가 와서 구해주실 거야. 젖은 수건으로 입과 코를 막으면 연기가 들어가지 않는다고 선생님께 배운 적이 있어요. 아, 소방차다. 소방차가 우리를 구하러 왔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모두들 비켜주세요. 소방차가 들어갑니다.
여기요. 우리 여기 있어요. 살려주세요.
큰 불 꼼짝 마라. 슈퍼 대물총의 위력을 보여주마. 으, 아. 화재 현장 진입 준비. 소방차 너는 밖에서 계속 불을 끄렴. 너만 믿고 들어갈게.
문제 없어. 나의 실력을 보여줄게.
예. 자, 아, 어. 이 층은 안전하다. 그런데 계단이 다 타버렸네. 소방차 너는 계속 불을 꺼줘. 에, 자, 이, 핫, 에. 위로, 더 위로. 멈춰. 삼 층엔 사람이 없네. 한 층 더 올라가 엄마 토끼를 구하자. 제가 왔어요. <laughs>
오셨군요. 정말 오셨어요.
따라오세요, 엄마 토끼님. 아기를 데리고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세요. 저는 오빠와 누나를 데리고 헬리콥터에 탈게요.
응? 으차. 하.
아, 아가야, 우리 이제 괜찮아. 오빠랑 언니랑 만나자.
아, 정말 다행이에요. 모두들 무사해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 우리를 구해주신 소방관님이 아직도 위에 있어요.
불길이 모두 잡혔네요. 황급히 집으로 달려온 아빠 토끼가 가족들이 모두 무사한 것을 보고는 정말 행복해하네요.
모두들 감사합니다. 저희 모두를 살려주셨네요. 정말 최고의 영웅들이세요.
아니에요. 저희가 해야 할 일을 했는걸요. 앞으로 불을 사용하실 때 각별한 주의 부탁드려요. 불이 또 나면 안 되니까요. 어디 다친 데는 없는지 좀 검사해 볼게요.
음, 괜찮습니다. 어, 여기도 괜찮고. 음, 여기도 괜찮고. 다행히 이상이 없네요. 검사 끝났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랄랄랄 랄랄랄랄 랄랄랄.
살려주세요. 누가 없나요? 제발 살려주세요.
어?
<laughs>
어? 누가 도움을 청하고 있네. 어, 어딨지? 앞쪽인가?
도와주세요. <laughs>
카일리 너였구나. 어떻게 된 거니?
<laughs> 제 풍선이 나무 위에 걸려서 그걸 가지러 올라갔다가 그만 나무 위에서 떨어졌어요. <laughs>
어, 내가 부축해줄게.
아, 안 돼요. 다리가 삔 것 같아요. 너무 아파요.
아이고, 그럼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맞다. 의료구조대가 있었지? 전화해야겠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의료 구조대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카일리가 숲속 나무 위에서 떨어져 다쳤어요. 급히 구조 요청을 드립니다.
네, 걱정 마세요. 구조대를 급히 출발시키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보세요, 공룡씨. 지금 숲속 입구에서 돌들에게 막혔어요. 차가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떡하면 좋을까요?
걱정 마세요. 제가 바로 가겠습니다. 키키 의사 선생님, 제가 왔습니다.
어서 이 돌들을 치워야 할 텐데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저에게 맡기세요. 으, 으.
오, 정말 대단하세요.
<laughs>
그럼 다시 출발해요.
앞쪽이에요. 저를 따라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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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일리, 의료구조대가 왔어.
아, 공룡씨 고맙습니다. 예.
어.
에? 지금 몸 상태가 어때요? 아, 다리가 너무 아파요. 손에서도 피가 나고요. <laughs> 키키, 우선 구급차로 옮겨서 검사를 해보자. <laughs> 차분하세요.
심장 박동은 정상이네요. 걱정 마세요. 상처 소독을 한 후 음, 아픈 거 아니죠? 살살 할 테니 좀만 참아요. 다 됐어요. 상처가 빨리 나을 수 있도록 귀여운 반창고를 붙여줄게요. 네, 좋아요. 소염주사도 씩씩하게 잘 맞을 수 있죠? 음, 무서워요. 걱정 마요. 별로 안 아파요. 어, 어, 아, 아, 어, <laughs> 이제 좀 나아졌나요? 아, 많이 나았어요. 키키묘묘 정말 고마워요. 별 말씀을요. 어서 빨리 완쾌되길 바래요. <laughs> 어, 공룡 씨는요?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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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드디어 잡았네. <laughs> 여기 내 풍선. 다음부터는 혼자 숲에 오면 안 돼.
높은 나무에 올라가는 것도 안 돼요. 너무 위험해요. 네네, 모두들 감사합니다. 다음부터는 꼭 조심할게요. <laughs>
<laughs>